오늘 오늘 수능이었으니까 컴싸 들고 해야겠다.
상관없어, 사실.
아, 여러분, 제가 지금 레벨이 이백칠십칠인데 아직도 그 연합의 의지라는 그걸 몰랐어요. 난 영웅의 메아리만 있는 줄 알았는데 영웅의 메아리 플러스 패시브 효과가 있다고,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지금 공마 오랑 올스테도 이, 이게 있다고 하는데 이거를 계속 손해보면서 이백칠십칠까지 찍었어요. 그래서 그 전구 눌러보면은 의문의 흔적이라고 있거든요. 레벨 칠십오 대. 이거 클릭해서 수락받고 노틸러스 와서 말 걸고 수락 누르면 기본 공격으로 이렇게 해주시고 완료. 가서 파일인 다 받아주시고 가서 이거 받아주고 뭐지? 에레브가 일단 신수한테 가서 시그너스 여제 이렇게 연합의 일원이기 이거 얻을 수 있는데 이거 그냥 갖다 버리시고 중요한 연합의 의지 올스테드 오에 공마 오 이렇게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. 지금까지 이백칠십칠회 연합의 의지 영차 스킬 얻은 쫄리몽땅이었습니다. 그럼 바이.
누구 누구 누구.
아니, 쫄몬 근데 한 시간씩 걸리면서 일 가는 거 맞아?
대원이
아, 나 일주일만 그렇게 하고 방 잡아준대.
근데 어디?
괜찮은데.
아 진짜?
어. 근데 되게 좀, 좀 무서운 게 아파도 무조건 다 나와야 된대.
야, 씨, 거의 정신 좋다. 아파도?
어. <laughs> 몸 관리 잘해야 돼.
뭐야?
아니, 거기 무슨 일 하는 곳인데?
사 번.
아, 아 태권도 학원?
근데,
오, 뭐야. 태권도 사 번님이시?
이제 다음 주부터 해.
근데 아파도 나오라 한 건 좀 너무한다.
그렇게, 어, 그렇게 해야 된대. 책임감 있게 해야 된대. 땜빵을 할 수가 없대.
그건 책임감하고는 별개의 문제인데.
음, 그냥 그거 네 몸 축내고 자기 쉬겠다는 의지
땜, 땜빵을 할 수가 없대.
어.
같은데?
아니, 아니, 그, 다 자기만의 역할이 있어.
아휴.
아니, 영훈,
야,
어?
길 뚫고 있는 거 맞아?
이
아니, 나 어려운 것만 걸려.
너 씨발, 너 지금 담배 피고 왔지?
아니요.
개새끼야.
안, 안 폈어.
아래.
뒤질래? 야, 네 맵에 가만히 있는 게 눈에 보여, 이 자식아.
어. 이 새끼, 컵맵에 가만히 있는데?
뭔 소리야? 뭔 소리야?
아, 꼴받게 하네.
어, 살짝 웃는 것 같은데. <laughs>
아니, 생각하는 게 존나 웃기잖아.
아.
어, 뭐야?
아, 이쪽에서 가네.
야, 이거 맨날 네가 생각하던 그런 거야.
아니, 존나 웃기잖아.
어? 그, 심 일부러 안 줬나? 약간 이런 생각.
맞지. <laughs> 맞네.
똑, 똑같은 생각이야.
아니, 그건 일부러 안 준 거라고.
음. 아니 씨발 너도 지금 일부러 안 주는 거지 개새끼야.
어, 지금 일부러 길 안 뚫은 건가 하고 있는 거잖아.
<laughs>
뭘 안 뚫어, 씨들아. 저 위칸 내가 다 뚫었는데.
<laughs>
아, 그래서 아래칸은, 아래칸은 이 자식아.
아래칸 저기 랜덤 포탈 해가지고 위쪽 칸. 아니, 한시에서
심지어 내가 뚫었다고, 아, 아래칸은 이 자식아.
위칸은 내가 뚫었어.
씨발,
공평하게 뚫었네, 그럼.
우리 이거 와운 삼 분짜리냐?
<laughs>
야, 근데 이건 좀 심하네. 야, 맵 다 뚫어서 찾는 게 말이냐? 고생하셨습니다.
아이, 무기 떴어. 아이.
연패
음?
자동회복은 사치지.
음, 자동회복 안, 안 껴.
아이, 저거 양, 양태님 무기 있잖아요, 호랑이.
네.
존나,
저거 아, 저거 아란으로 하면은 진짜 개꿀 받음.
왜?
왜 왜 왜 왜?
그 비욘더랑 그 네 대 때릴 때마다 호랑이 계속 나오거든요?
<laughs>
<laughs>
그거 볼, 그거 볼 때마다 진짜 개꿀 받음.
나와요. 지금 이제 나와요.
아이씨, 뭐야. 내 헤드
와, 씨, 이렇게 죽냐?
암흑 풀어줘.
나도 아무것도.
풀라고 노력 중!
아, 죽었다.
아! <laughs> 쩔몽 갔다.
아, 씨, 맞아 죽었어.
나 들어왔다.
아, 잠깐만.
뭐야?
잠깐!
아씨.
나도 갔다, 씨!
와, 나 씨발, 나 맞아 죽었어.
나도 맞아 죽.
네.
죽여줘.
어, 죽, 죽이, 알았으면 죽일게, 죽일게, 위에서.
오, 따 죽을 뻔했다.
죽였음.
공중, 공중 날라 죽였음.
뭐지?
어, 뭐야,
뭐야.
아, 좀, 또 씹어가 지리네.
텔포하는데?
근데 오늘 스나가 안 나온다?
안 돼.
그만하면 이제 나올 텐데.
어, flag 지리게 꽂아버렸다. 어, 전사 뺨아리 후려치는 것도 저거야?
스나, 스나, 스나.
아.
그거 스턴.
스턴이야?
스턴. 어, 스턴. 뜰 놈들 안 뜰 아니야?
떴어요?
잡았. 잡았. 아유,
아 되네. 널널하다. Good good good.
선수 거지? 얼마나 남았어?
백만 더 싸우면 돼요.
아이고, 이거, 이게 죽네.
진입하죠? 바 박을까요?
네, 박아주세요.
바 넣었어요.
딜컷 할게요. 딜컷 중. 어, 떴다!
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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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다! 축하드려요!
와우!
와, 띄워드렸습니다 제가! 봐요. 봐요.
와.
믿으라니까요? 뜬다고요! <laughs>
와.
아,
와, 나, 나, 잠깐만, 잠이 확 깨는데?
아 진짜 제가 해드렸습니다. 아, 어쩔 수 없네.
와. 잠깐만, 이거. 아, 진짜 감사합니다.
아 진짜. 아 이거 커퍼링도 띄워드리고, 아 마도서도 띄워드리고, 아 진짜 큰일 났네. <laughs>
아니, 난 순간, 어우, 좆됐다. 파티 권한 저기, 안 바꿨다 했는데. 아, 다 안 드시네요. 믿을만 하네요.
축하드려요. 이제 다음은 제 거네요.
네. 사실,
제 건 쫄봉님이 띄워주실 거죠?
제가 띄울게요.
<laughs>
와, 진짜 개기쁘네.
아 진짜.
와, 지렸다. 이치력 됐다.
아 유튜브에 박제 좀 해주세요.
아, 오케이.
유튜브에 박제 좀 해주세요.
아, 오케이. 따따따따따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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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튜브 각 오케이. 유튜브 각 오케이. 유튜브 각 오케이.